하나 글로벌 캠퍼스 하나은행 체육관입니다. 이공이공 하나원큐 쓰리엑스쓰리 트리플잼 사 강전부터 결승전까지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. 어제부터 시작이 됐고요. 예선 풀리그를 치렀습니다. 일단 뭐 트리플잼에 대한 예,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죠. 일단 예, 비시즌에 처음으로 찾아가는 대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이번 대회는 무관중 경기로 또 펼쳐지게 되고요. 일 차부터 오 차 대회까지 스케줄이 나와 있긴 합니다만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일 차 대회가 잘 마무리가 잘 돼야겠어요.
그렇죠.
대회 방식부터 설명을 해드리죠. A, B조 네 개 팀씩이 참가를 했고 어제 상위 세 개 팀이 예, 결정이 됐습니다. 예, 오늘 바로 앞선 예, 경기 육 강 풀, 육 강전 경기가 두 경기가 끝이 났고요. 사 강 토너먼트와 결승전 경기가 펼쳐집니다. 여섯 개 팀이 참가를 했고요. 실업을 대표하는 대구시청 그리고 스폰서팀 엑시온이 참가를 했습니다. 김민옥 심판과 김도현 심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먼저 하나 원큐 선수들이 들어오겠습니다. 양인영 선수가 오늘 뭐 육 강전에서도 상당히 좋은 예, 모습을 보여줬고요. 활짝 웃으면서 들어오고 있는 김지영 선수. 김미연 선수 육 강전에서 상당히 좋은 이 점 슛을 보여줬어요.
그렇죠. 김지영 선수와 양인영 선수의 two-man game, 거기에 이은 김미연 선수의 외곽 슛이 불을 뿜으면서 손쉽게 승리를 거뒀거든요.
네. 양인영과 김지영, 김미연, 정혜림 선수 네 명의 선수로 구성되어 있는 하나 원큐입니다. 이에 맞서는 B조 일 위 대구시청입니다. 아, 최고령자죠. 예, 김은경 선수가 예, 필두로 지금 나와 있고요. 임소은 선수 외곽이 좋은 선수고요. 케이비스타즈에서 활약했던 에, 이소정 그리고 삼성생명에서 활약했던 최정민 선수가 여전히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.
그렇죠.
자, 사 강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. 하나원큐와 대구시청의 경기. 스핀 무브 던지는데요. 블락입니다. 이소정 좋은 수비를 보여주네요. 임소은에게 먼 거리인데요. 두 점.
아.
양인영 가지고 나옵니다.
네, 임소은 선수가 초반에 좀 양인영 선수를 외곽으로 좀 끌어내기 위해서 먼 거리에서 슛, 슛 시도를 해봤고요.
네, 쓰리엑스쓰리 같은 경우는 이 점 슛을 최대한 좀 많이 던지는 스타일이죠.
그렇죠. 일 점 슛에 대한 비중보다는 이렇게 이 점 슛에 대한 비중을 좀 더 많이 가져가고 있고요.
네. 네.
또 지금도 이소정 선수의 좋은 슛이 나왔네요.
아, 이, 그렇습니다. 이소정의 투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이 대 영입니다. 오늘 경기 첫 득점 이소정. 자, 육 강 경기 한 경기 치른 하나 원큐 선수들인데 오, 바로 받아칩니다.
어, 네.
김미연 투포인트 이 대 이 동점. 김은경 뱅크 샷 들어가지 않았고요. 공 챙겨 나오는 양인영. 다시 왼쪽입니다. 김지영 베이스라인 빠르게 빠르게 뒤로 나왔고요. 김미연 두 점. 롱 리바운드. 아, 역시 뭐 임소은 선수보다는 김미연 선수가 빠르죠.
그렇죠. 네, 스피드로 승부하고 있는 지금 하나은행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미스매치 상황 이소정 선수의 파울이 나왔습니다.
어, 일단 뭐, 예, 육 강을 먼저 치렀기 때문에 선수 교체를 굉장히 또 많이 해줘야 되는 하나원큐예요.
그렇죠. 어, 하나원큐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시청이 몸이 풀리기 이전에 조금 빨리 밀어붙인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정혜림 훅패스 연결 약간 뒤로 터졌는데요. Shot clock 쫓깁니다. 짧았어요. 자, 따라가나요? 아, 라인 크로스입니다. 정혜림. Shot clock이 지금 십이 초니까요. 뭐 가지고 나올 때부터도 굉장히 좀 이 시간을 줄여줘야 돼요.
그렇죠. 골 밑에서부터 시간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빠른 시간입니다.
<laughs> 그렇죠. 네, 김은경 흔들립니다. 다시 공격 리바운드 임소은에게 전달, 뱅크슛 성공입니다.
아, 좋아요.
어제도 저 위치에서 굉장히 많이 넣은 임소은 선수인데
네, 임소은 선수가 농구할 때 보면 굉장히 쉽게, 쉽게, 쉽게 받아먹는 플레이를 잘해요.
<laughs> 네, 네, 마지막 그 터치감이 굉장히 좋다고 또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.
네.
자, 삼 대 이입니다. 대구시청이 한 점을 앞서갑니다. 하나원큐 공격 김미연. 자, 다시 파울. 파울이 여섯 개째부터 팀 파울에 걸리게 되는 쓰리 엑스 쓰리 룰이고요. 일곱 개째부터는 자유투 두 개를 주어집니다. 양인영 돌파. 자, 임소은 막아서는데요. 흔들렸어요. 임소은 볼 가지고 나옵니다. 대구시청. 야, 여기서 가로채기. 정혜림. 자, 넘겨주지 못했어요. 김은경 타이트한 수비. 박스아웃 양인영.
아, 슛이 흔들렸어요.
네, 림에 맞지 않았네요.
지금 네, 김미연 선수 생각이 많았거든요. 지금 골 밑에서 양인영 선수가 미스매치 상황에서 자리를 잡고 있고 본인의 슛을 던져야 될까 패스를 해야 될까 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지금도 에어 볼이 나왔습니다. 김은경. 쓰리 엑스 쓰리는 너무나 빠르긴 한데 다른 뭐 오 대 오 농구랑 마찬가지로 그 순간의 판단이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네.
어, 빠르게는 하되 서두르지는 마라. 약간 이런 말이 있기는 한데 사실 제일 어려운 거죠.
어, 저, 전 그거 잘 이해가 안 돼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 파고듭니다. 정혜림. 뱅크슛, 어우, 성공입니다.
네.
정혜림. 자, 신인 정혜림 선수의 득점. 삼 대 삼 동점이 됐습니다. 다 뚫었는데요.
잘 제쳤어요.
Block shot!
아, 높아요.
양인영 block shot! 김지영. 자, 몸을 쓰면서 다시, 아, 지금은 무너졌어요. 중심이 무너졌습니다. 김은경 선수가 상대의 또 힘을 역이용하는 수비.
조금은 선수들이 좀 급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.
네. 자, 양인영도 두 점을 던져보는데요. 공 살려주는 김지영. 자, 경기를 조금 더 늦추면서 조율하고 있습니다. 가로채기. 아, 투터치네요.
네, 투터치 만들었어요.
네, 이소정 센스 있습니다.
그렇죠. 이소정 선수가 신장은 작지만 이런 센스가 있거든요.
네,
사실은 공격보다는 수비에서 타이트함을 더 잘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대회에서는 좀 공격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들어가지 않았고요. 자, 공 그대로 흘러나갑니다. 삼 대 삼 동점. 어, 상당히 좀 팽팽한, 뭐 점수가 많이 안 나긴 합니다만 지금 굉장히 피지컬한 게임이에요.
네.
Hand-off. 스크린 다시 걸어주는 양인영. 자, 더 들어가지 못합니다. 그대로 던지는데요. 김지영. 자, 바운드 뒤쪽으로. 오!
어,
자, 선수들이 엉키면서 볼 아직 살아있고요. 정혜림.
들어갑니다. 두 명의 수비 다시 넘어졌는데요.
네. <laughs>
와, 지금 정말 네, 여러분들은 지금 네, 뭐 티비로 보시고 계실 텐데 어, 실제로 이 부딪히는 몸이 부딪히는 소리가 엄청나요.
그렇죠. 네. 그렇죠. 바닥으로 넘어지는 소리도 정말 생생하게 들리고 있고 이 선수들이 뭐 굉장히 치열한 모습과 함께 신경전도 보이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이 게임 이기면 결승이잖아요.
네.
네, 김지영 왼쪽 돌파, 왼손에 감은 살아있습니다. 자, 하나원큐 한 점으로 앞서가는데요. 사 대 삼 베이스라인 최정민 투박하게 힘으로 밀고 갑니다. 발 빼면서 최정민 득점.
아, 좋아요. 네. 확실히 최정민 선수가 이 골 밑에서의 묵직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사 대 사입니다. 바로 던지는 정예림. 자, 버티는 수비 좋았습니다. 김은경 외곽으로 가지고 나왔고요. 최정민 움직이면서 받고 던졌어요. 김미연 리바운드. 사 대 사 동점. 김미연. 자, 공간이 났나요? 던졌습니다. 짧았고요. 김은경 선수 투지가 엄청납니다.
네, 리바운드에 이은 활동량이 어마어마합니다.
네. 외곽으로 뚫었어요.
괜찮아요. 네, 나이스 패스예요.
좋은 패스! 정리하는 대구시청 팀플레이.
정말 순간, 이 순간적인 움직임이 정말 중요한 쓰리엑스쓰리거든요.
네. 자, 주고 받았는데요. 자, 이번에도 공 빼앗깁니다. 어느새 외곽 나와서 던지는 김은경. 야, 이제 볼 데드가 되면서 교체가 좀 일어납니다.
네. 지금 양팀 다 워낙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 슛은 조금 잘 터지지 않고 있, 있지만 이 선수들이 굉장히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점수 오 대 사. 사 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. 인사이드. 자, 임소은 좋은 수비네요. 가로채기 성공. 자, 임소은이 두 포인트를 던집니다. 짧았고요. 그대로 나갑니다.
네.
김은경 선수가 없을 때 상당히 이 조율도 잘해줘야 되는 대구시청의 라인업이고요.
그렇죠. 네.
작전 시간이 나왔습니다. 어, 대구시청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지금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.
그렇죠.
네.
김은경 선수를 필두로 어떻게 보면 포지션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요.
네.
지금 김은경, 김은경 선수가 잠시 쉬고 있는 타이밍에서 경기 운영 얼마나 잘해주냐. 참 이것도 관건이라고 볼 수 있네요.
그렇습니다. 이소정의 두 포인트 그리고 김미연 선수의 두 점이 들어가는 장면이었고요. 아, 상당히 피지컬한 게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대구시청의 구성으로 봤을 때는 팔십 년대생 두 명과 구십 년대생 두 명이거든요.
<laughs> 네.
네.
신구의 조화 계속 이뤄가고 있는 대구시청이고요. 여기서 또 양인영 선수의 멋진 chasing block. 야, 이 플레이 너무 멋있었어요.
그렇죠.
네.
수비자를 붙여놓고 이 동료의 움직임을 살려주는 플레이 너무나 좋았습니다.
네. 자, 십 분의 시간 가운데 이제 절반의 시간이 거의 흘렀습니다. 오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는데요. 점수는 오 대 사. 발 잘 뺐네요.
네.
언더슛 성공. 다시 동점. 오 대 오 동점. 임소은. 양인영 따라갑니다. 골밑 block이에요. 김미연. 외곽 나왔고요. 돌파. 왼쪽 돌파!
아, 네.
자유투 라인에 섭니다.
참 확실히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때는 김지영 선수의 활동량을 가진 이런 움직임, 어, 뭐 이전에 득점도 나왔지만 확실히 이 몸 상태가 워낙 이런 좋기 때문에 지금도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김지영 자유투 성공입니다. 하나원큐 역전 육 대 오. 투포인트 던지는 김은경. 자, 공의 주인 누군가요? 베이스라인에서 뒤쪽으로 나갑니다. 하나원큐의 공격. 김지영, 양인영, 바운드 패스 연결. 아, 지금은 길은 참 잘 봤는데, 예.
아, 네. 그렇죠. 뒤를 노리는 패스는 너무 좋았는데 약간 좀 아쉬운 패스가 나왔네요.
네. 그렇습니다. 적극적인 시도를 또 계속하고 있는 하나원큐 선수입니다. 아, 패스미스 나왔어요. 투포인트 던집니다. 김미연, 김은경 다시 잡았고요. 끌고 가나요? 아, 지금은 짧았어요. 사 분 십육 초가 남아있습니다.
네.
어제 뭐 대구시청이 첫 게임 뭐 우리은행을 잡아, 잡으면서 상당히 돌풍을 일으켰는데, 아, 역시 뭐 사 강에 올라올 저력이 있는 팀이 되겠습니다. 뚫었네요. 아, 마지막 손에서 빠졌는데 파울입니다. 지금 김미연 선수의 약간 외곽에 잘 들어가지 않으니까 김지영 선수가 플랜을 좀 바꾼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,
이 초반에는 김미연 선수의 사-, 이 점 슛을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많이 가져갔다라고 하면 이 득점이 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김지영 선수가 지금 돌파를 계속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자유투 성공됐고요. 자, 이제 대구시청은 파울 하나 더 하면 이제 팀 파울에 걸리게 됩니다. 바운드 패스 연결, 골밑! 아, 그 공간을 봤는데요. 들어가진 않았습니다.
아, 네.
아, 마무리가 좀 아쉽네요.
좁은 공간에서 정말 좋은 패스가 나왔는데 좀 마무리가 아쉬웠고요.
네. 자신있게 post up 손을 듭니다. 잘 버티는 최정민. 외곽 찬스. 머뭇거리면서 던졌어요. 김미연 선수가 two point에 대한 좀 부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임소훈 들어가지 않았고요. 삼 분 삼십여 초. 한 바퀴 돌면서 양인영 paint zone fadeaway 들어가지 않습니다.
자, 결승에 먼저 오를 팀은 어떤 팀이 될까요? 들어가면 동점인데요.
어, 동점이에요.
오! 성공이에요. 칠 대 칠 동점.
<laughs>
팔십삼 년생 김은경. 칠 대 칠. Fadeaway 짧았습니다. 김은경. 이 점에 이은 좋은 수비.
다시 찬스 났어요.
다시 two point 역전.
들어갔어요.
김은경 최고령 선수가 최고의 기술과 힘과 멋진 플레이를 보여줍니다. 자, 받아치는 점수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. 하나원큐. 자, 발 빼면서 던지는 공.
네, 급하지 않아도 돼요.
네, 아, 지금은 살려주는 패스가 다시 대구시청에 넘어갑니다.
아,
자, 팔 대 칠이에요. 여기서 수비가 됐습니다.
네.
하나원큐의 공격.
이 분 사십 초라는 시간은 사실 짧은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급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.
네. Two-man game 잘 들어갔네요.
아, 좋아요. 네.
어시스트 김은경, 마무리 최정민. 구 대 칠, 두 점을 뒤져 있는 하나원큐입니다. 외곽으로. 자, 정혜림 자신있게 던지는데요. 박스아웃 좋았어요. 리바운드 putback 시도합니다. 던지는 양인영 마무리. 한 점차 구 대 팔. 김은경, 정혜림 계속 따라다닙니다. 사 초 shot clock 쫓기는데요. 이소정 왼손으로 리바운드 챙겨 나오는 양인영. 한 점차.
네, 양인영 선수의 높이를 조금 살렸으면 하는데요.
팔 초. 아, 안쪽 들어가기가 좀 어려워요. 김지영 쪽으로 갑니다. 외곽에서 삼 초 남았어요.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이 초, 일 초. Shot clock에 걸립니다. 한 점 차 끈질긴 승부. 사 강 첫 번째 경기 박빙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와, 김은경 선수는 어떻게 표현을 좀 해야 할까요?
<laughs> 네.
예. 지, 예.
사실 이 선수가 한국 나이로 서른여덟 살이에요.
네.
뭐 저보다 좀 한 살 어린 나이를 가지고도 정말 자기 관리가 워낙 또 철저하고 또 굉장히 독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만큼 좀 독하게 농구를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 트리플 잼에 나와서 뭐 이점수 콘테스트 우승도 해서 했었고요.
네.
예. 자, 사 강 첫 번째 경기 굉장히 피지컬한 게임. 아, 최고령 선수인 김은경 선수의 어시스트 득점, 예, 게임 리딩, 그리고 하나원큐에서는 김지영 선수의 게임 리딩이 계속 아, 맞불을 놓고 있는데요. 경기 시작됩니다. 구 대 팔입니다. 남은 시간 일 분 오십 초. 넘겨줍니다. 최정민 공 잡았어요. 자, 림을 보진 못했고요. 외곽으로 나옵니다. One dribble jumper block에 막힙니다. 자, 공의 주인은 자, 던져봤는데요. Shot clock violation. 일 분 사십여 초 남았습니다.
하나원큐 선수들 공격이 시작됩니다. Hand-off 김미연 인사이드 잡았습니다.
네, 잘 줬어요.
One 드리블 던집니다. 들어가지 않았어요.
아,
골밑 놓치는 양인영. 구 대 팔. 김은경, 이소정. 자, 일 대일 가보나요? 김지영의 수비 뒤로 나왔고요. 최정민 들어갑니다.
들어왔어요.
두 포인트 최정민입니다. 아, 최정민의 두 포인트가 나왔어요.
네, 굉장히 큽니다.
발 빼면서 한 점을 마무리했고요. 자, 이정슛. 아, 여기서 오른팔이 뒤로 나갔습니다.
아, 네. 자, 너무 좋은 찬스였기 때문에 김은경 선수가 가서 기다리고 발 맞추고 서 있었거든요.
네. 네.
참 이 상황에서 참 너무나 아쉬운 실책이 나왔죠.
그렇습니다. 자, 십일 대 구예요. 두 점 앞서 있는 대구시청. 가볍게 주는데요. 아, 패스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아, 김은경 선수가 템포를 조금 늦춰줍니다. 이소정 왼쪽 뒤로 일 초 남았어요.
네, 시간 봐야 돼요.
그대로 던지는데요. 리바운드. 두 점 차. 십일 대 구. 김미연 들어가면 동점입니다. 다시 리바운드 가지고 나오고요. 김미연. 자, 견제를 계속해줍니다. 여기서 파울.
네. 네, 파울에 여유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김은경 선수가 파울로 잘 잘라줬고요.
네.
지금 하나은행은 지금 이 점 슛이 좀 잘 들어가지 않으면서 지금 경기를 좀 어렵게 풀어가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삼십여 초 정도 남았어요. 자, 결승에 오를 팀은 어떤 팀이 될까요?
아, 급했어요.
김미연의 두 점 많이 흔들렸어요.
지금 이 점 차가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김미연 선수가 조금 과감하게 올라가 봤는데 좀 급한 모습이 있었죠.
예. 대구시청이 이십칠 점 칠 초를 버티면 결승에 갑니다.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남은 시간 이십여 초. 임소은 인사이드 돌아섭니다. 여기서 파울.
네.
아, 지금은 공간을 비워주는 그 공간의 spacing이 좋았네요.
그렇죠. 그 이후에 임소은 선수가 커팅 동작으로 들어가면서 또 양인영 선수, 본인보다 신장이 큰 양인영 선수를 좀 어깨로 밀고 좀 올라가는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.
네. 자, 임소은의 자유투가 들어갑니다. 자, 십이 대 구 석점 차예요. 자, 두 점이 필요한 하나원큐인데요. 바운드 패스 연결, 패스 미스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대구시청이 시간을 계속 흘려보낼 것 같은데요. 김은경 급하지 않죠. 자, 노련하게 계속해서 시간을 끕니다. 그리고 던져봅니다.
네. <laughs>
성공입니다. 쐐기포 그리고 세리머니. 십삼 대 구. 결승에 오른 대구시청 사 강에서 하나원큐를 꺾었습니다.
아. 자, 어떻게 보면 우승팀으로 꼽혔던 하나원큐, 이 팀을 꺾은 이변, 다시 한번 이변을 일으킨 대구시청이었습니다.